네, 유튜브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구일 현장 매물 브리핑 강원도 평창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매물은 산골의 전원주택용지, 주택을 지을 수가 있는 반듯한 토지 물건이 되겠는데요. 자, 매도인분께서 평탄작업, 석축공사, 도로 포장공사, 상수도 인입, 전기 인입, 자, 삼면 석축공사 모두 완료를 해 놓은 건축이 가능한 반듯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평창군 평창읍, 자, 뇌운계곡에서 직선거리 백오십 미터 위쪽 전원단지 중간에 자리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자, 용도지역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내에서 전원주택 지을 수가 있겠고요. 자, 지목은 현재 과수원으로 되어 있네요. 칠백이 제곱미터 이백십이 평입니다. 그리고 자, 매도인께서 포장을 해 놓은 이 사 미터 도로 부분, 도로 지분이 있는데요. 삼십삼 평입니다. 그래서 자, 도로 지분 포함을 해서 토지 총 면적이 팔백구 제곱미터입니다. 팔백구 제곱미터, 자, 이백사십오 평의 반듯한 전원주택 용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 가격 정찰가로 해서 팔천만 원, 팔천만 원에 소개를 드립니다. 자, 토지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옆단으로 해서 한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 석축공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뒤쪽 부분에는 조그만 농막이 하나 들어와 있는데요. 역시 경계면으로 자, 석축공사를 완료를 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가 진출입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토지 내에는 현재 큰 잣나무가 한 그루, 그리고 앞쪽에 도토리가 열리는 이제 참나무가 되겠습니다. 참나무가 아홉 그루 자리하고 있습니다. 필요가 없다면, 어, 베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원수로 활용을 해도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토지 경사도 없고요. 모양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 형태입니다. 자, 앞쪽으로 해서 숲길이 나 있고요. 산책하기에 좋은 환경이고, 여기서 걸어서 일, 이 분만 내려가시면 자, 맑은 뇌운 계곡이 자, 여름철 피서지로 각광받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자, 뇌운 계곡이 자리하고 있고요. 방림 면소재지 불과 사, 오 분 거리 내입니다. 평창읍 내 십 분 이내 거리. 자, 평창읍 뇌운리. 자, 전원단지 앞쪽에 자리하고 있는 편안하고 넉넉한 전원주택 용지가 되겠습니다. 이백 평이 좀 넘는 그런 공간이니까요. 자, 이삼십 평 정도 전원주택 지으시고 열 평 정도 데크 공간 만드시고 앞에 정원 가꾸시고 텃밭, 꽃밭, 주차장, 자, 화단으로 가꾸시면서 자, 건강하고 쾌적한 전원생활하기 아주 좋은, 예, 주택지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토지 아랫단으로 내려왔습니다. 예, 아래도 마찬가지고, 예, 도로와 접한 부분, 법면 부분 석축공사, 아래와 경계를 이루고 있는 부분도 모두 석축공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콘크리트 포장도로를 깨고서 얼마 전에 불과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광역상수도 인입이 되었는데, 자, 본토지 매입하시면 전원주택 지을 때 대부분 산골에서는 자, 지하수 관정을 시공을 하게 되시는데, 자, 이번 물건은 지하수가 아니 광역상수도 인입이 됐기 때문에 수도 지하수 시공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바로 주택지로 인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수도가 매설이 된 부분 다음 달에 또 콘크리트로 한번 재포장을 할 예정이고요. 자, 주변 환경은 농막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예, 전원주택이 세 동, 예, 들어와 있습니다. 자, 단지가 시작되는 입구 부분입니다. 배수로 시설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앞쪽 도로도 콘크리트 되어 있던 부분을 깨서 예, 광역상수도가 저 안쪽까지 인입이 이렇게 됐고요. 자, 전기전화, 수도, 인터넷, 휴대폰 통신 모두 원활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난히 제 비행기 훈련 연습이 유난히 좀 심한 것 같은데요. 자, 하늘에서 소음이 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백 미터 이제 내려왔으니까 백 미터 정도 되겠네요. 백 미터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자, 뇌운 계곡 화면에 담아보고 오늘 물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백여 미터 이 차선 도로변으로 걸어서 현재 내려왔는데 마을 이름도 참 예쁩니다. 건강마을길 뇌운 계곡로로 자, 도로명이 이렇게 명명이 됐습니다. 자, 가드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선 지방도변 아래로 해서 자, 폭이 백 미터가 좋게 넘은 뇌운 계곡 여기 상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내려가서 아, 평창 읍내 평창강으로 합류되는 예, 그런 지류천이 되겠습니다. 자, 풍광도 좋고 바위도라며 자, 물 내려가는 모습이 아주 시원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해서 오늘 마무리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평창군 평창읍, 자, 뇌운리, 자, 뇌운계곡, 자, 직선거리 백오십 미터 이쪽 전원단지 입구 쪽에 자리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자, 전원주택용지, 자, 과수원으로 되어 있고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이백십이 평과 예, 도로지분 삼십삼 평 합해서 이백사십오 평의 전원주택용지 정찰 지정가로 해서 팔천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청정한 뇌운계곡 보시면서 숲속에서 건강한 생활 계획해 보시기 바라고요. 본 물건 공삼삼 삼사오 구이이이 번입니다. 횡성 제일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